가계부실 위험지수 HDRI. 가계부실 위험지수 HDRI는 가계의 채무 상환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소득 측면에서의 원리금 상환 비율 DSR과 자산 측면에서의 부채 자산 비율 DTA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산출한 지표이다. 이 지수는 가구의 DSR과 DTA가 각각 40%, 100%일 때 100의 값을 가지며 100을 초과하는 가구를 위험 가구로 분류한다. 위험 가구는 고위험 가구, 고DTA 가구, 고DSR 가구로 구분할 수 있으며 당장 채무 상환 불이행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연관 검색어로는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DSR이 있다. 가계수지. 가계수지는 가정의 수입과 지출을 비교해 남았는지 모자랐는지를 나타내는 것으로 통계청에서 가계부를 조사하여 가계의 소득 수준과 생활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사용된다. 가계부의 소득 항목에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재산소득, 이전소득이 있고 비용 항목에는 식료품비, 주거비, 수도광열비, 보건의료비, 교육비가 포함된다. 가계순저축률. 가계순저축률은 가계부문의 순저축액을 가계순처분 가능소득과 사회적 현물 이전, 연금기금의 가계순지분 증감 조정액을 합산한 후 이를 비율로 계산한 지표로 가계부문의 저축 성향을 나타내는 것이다. 가계신용통계. 가계신용통계는 가계부문의 신용공급 규모를 나타내며 가계대출과 판매신용을 포함하여 가계의 부채 규모와 변동을 파악하기 위한 통계이다. 가계처분 가능소득. 가계처분 가능소득은 가계가 소비와 저축으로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소득을 의미하며 국민의 생활 수준을 파악하는 지표이다. 지표로 사용되는 1인당 GNI는 기업과 정부 등 다른 분야의 소득까지 포함되어 있어 실제 가계의 체감 경기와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에 반해 1인당 가계 총처분 가능소득은 가계 부문의 총처분 가능소득을 연항인구로 나눈 지표로 가계의 실질적인 구매력을 가장 정확히 측정할 수 있는 소득지표이다. 가교은행. 가교은행은 파산한 금융기관의 자산, 부채를 임시로 받아 처리하는 특수은행으로 파산은행의 부실을 완화하고 시간적 여유를 확보하는 장점이 있다. 가동률. 가동률은 생산능력 대비 생산 실적의 백분율로 생산 설비가 얼마나 이용되는지를 나타내는 경제지표이다. 가변예치의무제도. 가변예치의무제도는 자본 유출입을 조절하기 위해 일정 비율의 예치를 부과하는 제도이다.
가산금리. 가산금리는 기준금리의 신용도 등의 차이에 따라 추가로 부과되는 금리를 말한다. 신용도가 높을수록 가산금리는 낮아지고 신용도가 낮을수록 가산금리는 높아진다. 기존 금리에 덧붙여지는 스프레드를 나타내며 주로 채권시장에서 비교 대상 상품의 기준금리와의 차이로 사용된다. 가상통화. 가상통화는 중앙은행이나 금융기관이 아닌 민간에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발행되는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통화를 말한다. 이는 기존의 사이버머니나 멤버십 포인트와는 다르게 중앙운영기관 없이 P2P 거래가 가능한 분산형 시스템을 통해 발행되며 최근에는 다양한 신종 코인들이 등장하고 있다. 가상통화 공개 ICO. 가상통화 공개 ICO는 신생기업이 암호화폐나 디지털 토큰을 이용하여 자금을 조달하는 크라우드 펀딩 방식으로 투자자는 코인 또는 토큰을 얻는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금지되어 있으며 앞으로 ICO에 대한 논의를 거치고 규제될 것으로 보인다. 간접금융, 직접금융. 간접금융은 은행 등 금융기관을 통해 자금을 중개하는 방식이며 직접금융은 금융시장에서 필요자금을 직접 조달하는 방식이다. 두 방식은 경제 발전과 구조에 따라 비중이 달라지며 상호 보완적으로 발전되어야 한다. 간접세, 직접세. 조세는 납세 의무자와 실제로 세금을 부담하는 조세부담자가 일치하면 직접세, 일치하지 않으면 간접세로 구분되며 직접세는 조세가 전가되지 않고 조세부담자가 직접 부담하는 세금이고 간접세는 조세가 타인에게 전가되는 세금이다. 감독자 협의회. 감독자 협의회는 국가 간 정보 공유와 협력을 통해 다국적 금융기관의 규제 감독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기구이다. 갑기금 Capital A. 갑기금은 외은국 내지점의 자본금으로 외은국 내지점 설치를 위한 자금 및 국 내지점 간 이동 자금으로 구성되며 각 지점은 30억 원 이상의 갑기금을 관리해야 한다. 거시건전성 정책. 거시건전성 정책은 경제 전체의 금융 안정을 위해 시스템 리스크를 억제하는 정책으로 거시건전성 정책은 통화정책과 재정정책 등 다른 정책과 협력해서 시행되어야 한다. 거액결제 시스템. 거액결제 시스템은 자기계산이나 대신하여 거래되는 매우 큰 금액의 자금, 이체를 제공하는 중앙은행이 관리하는 시스템이다. 거액 exposure 규제. 은행의 특정 차주나 이와 연계된 신용공여에 대한 규제로 거액 exposure를 은행 기본자본의 일정 비율로 제한하고 거액 exposure 현황을 감독 당국에 보고하는 규제. 2019년 3월부터 시행.
결제는 자금 거래나 금융자산 거래 후 최종적으로 법적인 채권 채무를 종결시키기 위해 증권이나 금액을 이전하는 과정이다. 결제 리스크는 결제가 예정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으로 정의되며 지급결제 환경 변화와 글로벌 금융위기의 영향으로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이는 거래 시점과 청산 결제 시점의 차이, 결제 방식, 재무건전성 등 여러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다. 결제부족자금, 공동분담제. 결제부족자금, 공동분담제는 결제불이행에 따른 미결제 채무를 참가기관들이 공동분담하여 결제의 종료를 확보하는 방안이다. 이는 전체 지급결제 시스템의 붕괴와 금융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되며 분담 기준으로는 참가기관의 규모, 이용실적, 신용한도 등이 사용된다. 생존기관이 결제의 행재원을 분담하는 생존자 분담 방식이다. 결제완결성. 결제완결성은 지급결제 시스템을 통해 이루어진 금융거래가 어떠한 상황이나 법률에도 취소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이루어지는 원칙을 의미한다. 겸업주의. 전업주의 겸업주의와 전업주의는 금융회사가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의 종류에 따라 구분되는데, 겸업주의는 한 회사가 여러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반면 전업주의는 각각의 회사가 특정 서비스에만 전문화되는 형태이다. 세계적으로 겸업주의가 대세이지만 국가별로 법적 차이가 있다. 유럽 국가는 은행, 증권, 보험 등 모든 서비스를 하나의 은행 법인에서 제공하는 내부 겸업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으며 영국과 미국은 외부 겸업 시스템을 택하고 있다. 한편 금융위기로 인해 과도한 겸업 확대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면서 미국과 영국은 각자의 방식으로 긴축 조치를 취하고 있다. 경기는 경제적 형편을 나타내며 생산, 소비, 투자 등의 경제활동이 활발한 상태를 의미한다. 경기는 순환하며 호황, 후퇴, 불황, 회복의 단계를 반복하며 경제지표 및 조사 결과로 판단된다. 경기를 분석하는 방법으로는 경제지표 분석과 종합경기지수, 조사 결과에 의한 방법 등이 있다. 경기동향지수, 경기확산지수. 경기동향지수는 경기 변동의 진폭이나 속도를 측정하지 않고 경기의 국면 및 전환점을 식별하기 위해 경제지표들의 변화 방향을 파악하여 지표로 만든 것이다. 경기 확산지수라고도 불리며 경기종합지수와 같이 선행, 동행, 후행지수로 작성되며 전월 대비 증가한 지표 수로 나타낸다. 경기 확장 국면은 50보다 크고 경기 수축 국면은 50보다 작은 경우라고 판단한다. 경기순응성. 경기순응성은 경제주체의 위험인식과 행위, 금융규제 등이 경기 변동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말한다.
은행 대출은 호경기에는 완화되고 경기 확장을 돕고 불경기에는 강화되어 불황을 부추긴다. 경기 순응성은 경기 변동을 가속화할 수 있으므로 정책 당국은 이를 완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경기조절정책, 경제 안정화 정책. 경기조절정책은 경기가 지나치게 확장되거나 수축될 때 경제 안정을 위해 정부가 취하는 조치이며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을 활용한다. 경기종합지수. 경기종합지수는 개별 경제지표들을 가공하여 종합한 지수로 경기 변동의 방향과 크기를 판단하는 유용한 지표이다. 경기동향지수는 선행종합지수, 동행종합지수, 후행종합지수로 구분되며 경제의 선후행 관계에 따라 활용된다. 경상수지. 경상수지는 경상거래의 결과로 나타나는 수지로 상품수지, 서비스수지, 본원소득수지, 이전소득수지로 구성되며 경제발전 및 정책 변화의 효과를 측정하고 전망하는 데 널리 사용된다. 경영실태평가. 은행 경영실태 등급 평가제도. 은행 경영실태 등급 평가는 경영실태를 점검하여 등급을 평가하는 제도로 금융기관의 책임 경영체제를 확립하고 취약 부분을 식별해 시정 방안을 제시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다. CAMEL-R, ROCA, CACREL 시스템을 이용해 경영상태를 평가하며 각각 부문별로 구분하여 평가한다. CAMEL-R은 자본 적정성, 자산 건전성, 경영관리의 적정성, 수익성, 유동성, 리스크 관리로 구성되고 ROCA는 리스크 관리, 경영관리 및 내부 통제, 법규 준수, 자산 건전성으로 구성된다. 특수은행은 CACREL 방식으로 경영실태평가를 수행하며 일반은행과 비교하여 경영관리의 적정성과 리스크 관리를 대체로 평가한다. 경영지도비율. 금융위원회는 경영지도 비율을 통해 은행의 신용 질서 유지와 예금자 보호를 목적으로 은행의 경영 건전성을 확보하고 이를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조치를 취할 수 있다. 경영평가지표. 은행 경영실태평가는 계량지표와 비계량평가 항목으로 나뉘며 계량지표는 13개 지표를 이용하고 비계량평가 항목은 29개 항목을 이용한다. 특수은행의 경우는 25개 비계량 평가 항목을 사용한다. 경제성장률. 경제성장률은 한 나라의 경제 규모인 국민소득이 증가한 정도를 백분율로 나타낸 것이다.
이를 보통 실질 GDP 증가율로 계산하며 수개년 동안의 연평균 경제성장률은 복리 연율의 산식을 사용하여 산출한다. 경제심리지수. 경제심리지수는 기업가나 소비자들의 경제에 대한 인식을 조사하여 작성한 지표로 기업 경기실사지수와 소비자동향지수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체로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지만 미래정보와 기대수준, 조사척도 등의 차이로 인해 괴리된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 이에 한국은행은 BSI와 CSI를 합성하여 경제심리지수를 작성하여 발표하고 있으며 100을 넘으면 낙관적이고 100 미만이면 비관적인 경제심리를 나타낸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는 유럽 경제협력기구 OEC를 기반으로 설립된 국제기구로 회원국 간 경제성장과 금융안정을 도모하여 세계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건전한 경제성장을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 현재 총 38개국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다.